뒤에 사탄, 뒤에 사탄, 뒤에 사탄.
오케이, 뒤에 사탄, 뒤에 사탄, 뒤에 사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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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탄 봤어?
9. 아, 이거 베람.
사탄, 사탄 턴.
턴. 잡고 간다 간다.
간다, 간다. 따이! 사탄 따이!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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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지금 대망 들어감, 지금 대망 들어감. 지금 대망 들어감.
형 따이하고, 설마 따이하고 도망갔어, 형?
방금 들어감.
아, 왜?
아, 이거 클릭 미스, 클릭 미스.
다시 감.
아, 클릭 미스 확인, 확인, 확인. 오케이.
다시 들어감.
아니, 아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야, 입구 지키는 중. <laughs> 입구 존나 많은 중.
아, 여기서 휠이 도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럴 수 있지. 아, 까비. 너무 많아서 좀 빠지면 싸울 수밖에 없다, 우리가.
입구 뚫리면 들어갈 만한데.
내가 안쪽으로 그거 해줄게. 어깨 끌어줄게. 안쪽에 있는 애들 잡으면 들어오시겠지.
지금 가면 되겠다. 지금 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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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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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들어왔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네, 아니네. 나 바로 베르.
뒤져. 너 스턴 맞았는데? 베르 되냐?
잘했지.
나이스.
내가 좀 더 빨랐다. 광클했어, 광클.
근데 사키 형처럼 하는 게 맞지, 형님들. 긁히면 뒤지는데 그냥. 어? 왜냐면 턴이 존나 잘 들어와요. 아, 다 들어왔다. 다 들어왔다. 들어오면 돼. 지금 들어와, 지금 들어와. 지금 들어와, 빨리. 지금 들어와. 나 윤 받으러 간 중.
가는
진짜 씨, 이봉주보다 더 빠름 지금. 빨리. 아, 이끌어, 이끌어. <laughs> 진짜. 야, 존나 많이. 야, 빠져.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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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베르 준비해, 베르 준비해, 베르 준비해, 베르 준비해. 안 돼, 이거 안 돼.
와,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안 돼, 지금.
에? 되겠나?
하이드. 이번에 이쪽으로 빠져가지고. 하이드. 그리고 여기 위를 지킬 테지만 내가 이번에는 반대로 밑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여기. 딱 여기 대기. 건너편에서 네임드랑 똑같네. <gasps> 이러시는데 동작대교 형님이? 왜 그러세요, 형님? 아니, <laughs> 당연한 거 아닙니까? 형님 포지션이랑 저랑 바꾸시죠. 어떻게 싸우는지 볼게요, 형님. 예?
아니, 동작대교 지금 열받아서 저래.
동작대교 형님, 제가 그 팀 들어갈게요. 형님 이쪽으로 와보십시오. <laughs> 아니, 이렇게 와가지고 지금 어떻게든 비벼보는 게 그게 지금 제가 최선입니다, 형님. 뭐 자살 특공대도 아니고 제가.
엄청 빡쳤는데 그 빡친 걸 들키기 싫어가지고 저렇게 막.
돌면서 오네.
야, 진짜, 야, 진짜 이거 뒤질 뻔했다. 와, 씨.
야, 이거 4명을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
어?
이 4명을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아니, 딴 데 가, 딴 데 가, 딴 데 가자. 물재단 가자. 물재단.
피콜로 입성.
어디 물재단?
물 바로 들어옴. 같이 동시에 들어옴 우리. 다 베르 준비.
오케이, 오케이.
다행히 여기 아니다.
피콜로. 내 자리 피콜로.
나 봤어, 봤어, 봤어. 한번 3대1이면 할만하지 않나?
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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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베르. 뒤에 사탄, 뒤에 사탄, 사탄. 뒤에 사탄, 뒤에 사탄, 뒤에 사탄, 사탄, 사탄. 사탄 베르.
와, 입으로 보내버리네.
오케이.
피콜로.
동작 대결, 동작. 피콜로 확인. 피콜로 피 없어, 많이.
아, 턴 안 들어가.
한 스턴 한만 형. 진짜. 돼, 이거. 반피 이상이야. 뒤에 동작 대결 따라온다.
동작으로 돌릴까?
아니? 형, 쳐봐, 일단.
오케이. 어? 턴 도나?
아, 나 연턴 돌았다.
사탄.
안돼, 사탄까지 왔어.
반피 아래. 형 계속 쳐봐, 그냥. 계속 쳐봐, 계속 쳐봐.
최대한 버텨봤다.
나 빨턴? 지금 피 없거든, 진짜 없거든?
야, 다 왔다.
어. 아, 나 투턴. 까비.
갈 만큼 했다. 시간 끌었다.
까비. 아, 빨턴 한 번에 턴 한 번 또 돌았어. 왔다 갔다만 해야겠다. 어쩔 수가 없다. 이렇게 싸우는 거야, 형님들. 내 상황에서 최선의 방법으로 싸워야지. 피콜로 왔다.
그럼?
아, 나 또 스턴. 아, 나면 되나?
하는 중.
침묵. 나 찍었거든, 이거?
거의 다 옴.
베르, 나이스.
아, 그래. 아, 턴이 안 들어가네.
턴 들어갔으면 잡았다, 까비.
그러니까.
아, 1대1로는 진짜 근데 이게 빠따들도 빠따들인데 스턴이 진짜 잘 들어오네. 진짜 아까 사키 형 말대로 대교가 이런 느낌일까? 형님들?
어.
랩차 때문에 스턴 존나 잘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 있지. 그래. 근데 그게 있으면 진짜 편하게 싸우긴 해. 진짜.
아, 동작대교의 마음을 알겠다.
랩발. 이게 여러분들 스턴이 안 들어오잖아? 그럼 1대3, 뭐 1대2, 1대3도 되니까.
반피할 에피콜로 1대1 중 오지 마봐.
오케이.
아, 사탄 왔다. 사탄 왔다. 와도 돼, 와도 돼. 야, 와도 돼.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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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
피콜로 대망부터 무조건. 사키 형 피콜로 대망.
오케이.
남윤 찍어줘. 싸운다 그냥.
우와.
야, 무기.
데미지 들어오는 거 봐.
아씨.
와, Q 안 들어갔어.
와, 사키 형 녹은 거 실화야? <laughs> 진짜. 아! 사라졌는데?
와, Q 할라 했는데 녹았네, 캐릭이. 안 돼, 좁아요.
아, 턴 돌았다. 와, 살았어, 살았어.
사나? 사네.
약간 이거 4대2 하니까 괜찮은데? 밸런스 맞는 것 같은데? 두 명만 오라고 하면 안 되나? 어떻게 한번 뽀록을 한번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4대2로 하면.
턴만 들어가면 잡아. 턴만 들어가면. 이거 초파인까지 4대2로 다 들어가서 형 사탄 캐릭부터 노려. 무조건. 알겠지? 무조건이야.
오케이.
고.
오케이. 자, 자, 오케이.
나 들어왔어.
나도.
면 다 뿌렸어요.
바로 입구에 있다. 나 하이드. 나 턴만 했어. 사탄 베르.
어? 나 꼈지? 뒤에 사탄인데?
저 다시 들어갈게요. 사탄 지금 들어갔음.
와씨. 상태 성장 높아서 그래. 랩 떠놓고. 나이스. 2, 1 땡길게. 까비. 나이스. 와, 스턴이 안 들어가. <laughs> 사탄부터 형, 사탄 돌았어.
큐어가 안 돼.
연턴 까비.
아, 난 땡겨갔어, 얘가.
베르. 야, 이거 따가 귀신 무신 형님들도 그냥 오는데 우리 양심껏 3명이서 한번 해보자.
응. 응. 오케이, 그럼 나 빠짐.
뮨 없이.
오케이.
그렇게 해.
어? 돌았다.
진짜 제발 형.
전혀 기대 안 했는데. 어? 또 돌았다.
Nice!
어? 다이!
<laughs> Nice.
야, 이렇게 뽀록을 한번 간다니까.
그래. 와, 씨. 진짜 와, 탱크다 탱크.
와, 근데 야, 근데 3대1이 밸런스가 맞다는 게 좀.
오케이. 3대2 말고 2대2 한번 해달래. 오케이, 형 2대2 go? 초파님 저희 2대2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
2대2?
대신 나 단검으로 할게 형. 형 스턴이 들어가면 비빌만 해. 나 단검을 해야 돼. 근데
여기 상점이 어딨냐 여기.
형 나 10분 남았거든? 아, 빡세죠 형님. 그냥 재미삼아 하는 거죠. 왜냐면 형 저쪽 형님들도 지금 저렇게 지금 윤법이랑 대교님들 다 떼고 두 명이서 와주는데 지금.
야, 근데 2대2?
2대2. 지금 자리 잡혔다 형. 빨리 와. 오케이. 대교님도 안 칠 거야 아마.
아,
동작 대교.
나도 들어가서 직관해도 되나 그냥?
어?
2대2가 아닌데
아니야 형 2대2 맞아.
안 치고, 안 치고, 안 치고 구경만 할게.
아, 동작 대교 캐릭터 안 친다니까 형. 안 친다니까. 와봐.
아, 나 안 칠 건데.
<laughs> 일다가 이거 아니 사전 합의가 안 된 거야 이거.
나 안 칠 건데.
와서 쳤다고 뭐라면 안 돼. 어? 눈치껏 해야지 눈치껏. 야, 동작 대교 캐릭터까지 왔는데 4대3으로 싸워볼까? 그냥?
4대3으로 동작만 조지자.
가능하면.
이건 가능하잖아.
가능하지. 뮨 받고 들어와봐.
4대3?
4대3.
들어가?
어.
오케이.
뮨 싹 떠들리고 들어와. 지금 피콜로 대망 캐릭터 지금 그거 있거든?
제가 마지막에 들어갈게요.
그 마도사거든? 조심해.
나 들어감.
초파 형 하이드.
들어갔다.
야, 그거 이 벨 안 된다 이거 알지? 형 동작 칠게. 동작 신주.
동작 턴.
따이 사탄. 아니 피콜로 대망, 피콜로 대망.
피콜로 마도사로 돼 있었네.
뭐지?
할만해.
내가 안 반길래.
나 스턴 한번 씹었고 형. 나 아직 스턴 상태. 됐어, 끝났어. 오케이. 오히려 이득. 초파형 어글 good. 초파형 돌아요 계속. 형 이거 괜찮아 형. 반피 아래야, 반피 아래야.
아, 큐어가 안 풀려.
이거 반피 아래야 형. 한 번만 형. 베르 사탄 땡길 수 있나?
와. 거리 안 나와.
피콜로 바로 돌려. 형 얼었다.
와, 나 얼었어.
피콜로 베르 괜찮아.
다시 감.
땡겼어.
피콜로 지금 들어감.
피콜로부터 돌릴 준비.
나 다음에 들어올 거임 이제. 지금.
안 들어와.
안 들어오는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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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얼렸어. 사키형 얼렸고.
와, 용암인데 나온다고?
베르. 야, 힐딱이랑 초파형 빠져와봐. 계속 둘만 오네.
오케이.
동작도 안 오는데.
오케이, 빠짐.
우리 10초 만에 KO 하는 거, KO 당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아니야 형. 나 형 믿어.
<clears throat>
나도 바이옴으로 들까 형? 나 진짜 완전체로 한번 해봐 형 지금.
난
자,
지금 저쪽한테 턴이 들어간다는 기대를 전혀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괴수 가겠습니다. 괴수 바이옴
어, 뭐야, 부까지 들어갔는데?
리더 90입니다 여러분들. 323방에
야, 이거 2대2가 아니잖아.
부 들어갔는데?
2대 3이 돼버렸는데? 형 부부터 보면 돼.
우리 지금
부부터 알겠지 형? 부 고.
오케이. 아, 부하이드.
피콜로 스턴. 장턴이야. 연턴 돌았다 형. 피콜로 베르 괜찮아.
아, 까비.
부.
나도 베르. 나 다시 들어가는 중. 이야? 뭐지? 이거 어디서? 나 다시 들어왔어.
사탄 볼게. 부 나올 거야 형. 부부터 바로 부. 아니야 형. 사탄. 아, 나 손 들었어. 피콜로 형 부.
야, 뒤에 다 오는데?
미스터 포포 왔다.
뭐야, 우리 들어가?
와, 이 형님들 자기네가 살을 해버리네.
저기도 이겼잖아.
아, 얘 저렇게라도.
여기 총 6명만 입장 가능해. 어? 우리가 둘 빠져서.
와, 이거 후.
귀신 형님 2대2 한번 괜찮을까요? 오케이, 2대2 먼저 자리 잡겠습니다. 가자 형, 들어와.